개다리 춤만 이십삼 년간 봐왔어. 딴 걸로. 자, 음악 갑니다. 출발! 박수! 아, 예! 호! 아! 잠깐만. 두 분은 춤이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아, 같은 동네라서 같은 집안이에요? 어, 절대 아니시고. 우리 여기 삼촌은 어디 심사위원이세요? 어, 잘해주셔야 돼? 그럼 삼촌부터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 어, 지금 우리 자세를 보니까 셔플을 원하는 것 같은데 알아서 한번 해드릴게. 어, 자, 우리 삼촌부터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삼촌. 자, 예, 하, two, three, four, four. 아, 예. 오, 하, 예. 어허, 예. 별거 없네. 잘해주셨어요. 이번엔 저기 이모, 어, 이모 한번 출발해 갑니다.
Why don't we just fuck?
네? 어, 어, 어디서 좀 놀았어. 좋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됐어요. 현재까지 삼촌 일 등입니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자, 우리 삼촌 기대가 됩니다. 삼촌은 어떤 버전, 뭐 트로트도 있고요, 저희들 민요도 있고요, 셔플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뭐, 뭐 준비해드릴까? 삼촌 원하는 대로. 글쎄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좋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세요. 갑니다. 네, 어우, 자기가 사인까지 주고 있어. 끊어 이러면서. 이야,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우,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함께 결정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표 쓰세요. 쓰시고. 자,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쌀 주기는 너무나 아깝고, 어, 춤을 봤을 때 저기 우리 이모가 잘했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세요. 어우, 많은 분들이 와주셨다. 아, 그리고 또 선물 드릴게. 두 번째 우리 삼촌이 셔플 잘했다. 박수. 마지막 삼촌이 잘했다. 박수. 어휴, 선물 드리세요. 자기가 들고 있는 거 드리세요. 자기보다 박수 소리가 컸어. 어, 박수 한번 크게만. 뭐라고요? 자, 다 드리고. 어, one more time 이런 거 없어요. 시간 없어. 자, 그리고 또 수고해주신 우리 또 두 분에게 그냥 또 내려버리면 섭섭하실 것 같아서 삼촌도 하나 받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이모도 하나 제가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모에게도. 아유, 고맙습니다. 어, 요거는 오만 원짜리, 요거 사만 원짜리, 요거 십이만 칠천 원짜리. 수고해주신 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